자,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점은 왜 한국 사람들은 현기차의 품질이 별로다 라고 생각하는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echanic Stan입니다. 그 제가 영상에서 그 현기차에 대한 언급을 상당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뭐 제가 꼭 한국 사람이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호주 시장에서 삼 위 하는 현대차, 뭐 사 위 하는 기아, 그 위로는 이 위 하는 마츠다가 있고요. 일 위는 토요타가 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많이 팔리다 보니까 토요타 혹은 마츠다와 이렇게 다른 메이커와 비교 대상이 돼서 말을 많이 하기도 했죠. 그 호주에서는 한국처럼 현기차가 칠십 퍼센트, 많을 때는 뭐 팔십 퍼센트씩 이렇게 점유를 하는 그런 반독과점 상태가 아닌 판매량 일 위를 하는 토요타조차도 이십 퍼센트 정도를 점유하고 나머지를 수만 회사가 나눠먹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다양한 회사에 다양한 모델이 있다 보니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처럼 아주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제가 처음 호주에 왔을 때만 하더라도요, 현대차는 좀 싸게 파는 차들, 뭐 엑센트나 한국명으로는 클릭, 호주명으로는 겟츠 이런 차가 거의 대부분이었고 점유율도 뭐 이렇게 의미 있는 점유율도 아니었고요. 또 구십 년대 엑센트를 사고 그 형편없는 품질에 당시 호주인들의 인식은 싸구려 짭퉁인 최근에 중국차를 보는 이런 시선과 좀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정비를 하는 그런 동료 중에는 아직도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친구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현대차는 품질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생각해왔고 그래서 비교 대상으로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언급을 할 때마다 현기차 싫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어디다 대고 현기차랑 비교를 하냐 라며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요. 그리고 구독자님의 생각이 궁금해져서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정말로 현기차 품질이 별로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해져서요. 물론 저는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구독해주시는 분도 아직은 많지 않지만 이렇게 설문조사를 한 일주일 진행하는데 조사에 응해주신 백이십일 명 중에 가장 많은 비율로 삼십오 퍼센트는 문제 발생 시 리콜이나 A/S 등 사후 문제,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약 삼십 퍼센트가 품질이 형편없다라고 투표해 주셨고, 노조나 가격에 대해서는 품질이나 사후 문제에 비해서는 중요도가 조금 낮다고 생각하신 듯 합니다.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 제 채널에 여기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 직접 참여하시고 진행 중인 결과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은 분이 투표해 주시면 더 정확한 데이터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호주에서 현대 기아차를 소유하고 유지하는 비용은 일본의 토요타나 혼다를 소유하는 것처럼 이렇게 별 차이가 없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일단 신차부터 한국에 비해 많이 비쌉니다. 뭐 사람들은 미국과 비교하면서 한국이 비싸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럼 미국만 비싼 거고요. 나머지는 다 비싸게 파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싼 편이거든요. 약 십여 년 전쯤만 하더라도 산타페의 경우에는 사만 불, 한국 돈으로는 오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현재는 사만 불 한 칠만 불 정도 하는데요. 칠만 불이면 오천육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이 현기차의 정품 부품값은 호주에서는 한국의 열 배 가깝게 비싸게 팔죠.
이렇게 비용적인 측면에서 한국이랑 다르게 메리트가 없는데 점유율이 꾸준히 상승해서 현대 기아를 분리해서 판매량을 집계해봐도 삼 위, 사 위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품질과 가성비가 구십 년대에 비해서는 월등히 좋아졌고 이를 소비자가 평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점은 왜 한국 사람들은 현기차의 품질이 별로다 라고 생각하는가입니다. 호주에서는 소비자 만족도도 높고 재구입 비율도 꽤 높은데 호주에서 주로 판매되는 모델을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현기차가 많이 팔아서 삼 위, 사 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렇게 된 데에는 한국에서는 거의 팔리지도 않는 아이서티 그리고 뭐 기아 세라토 해치백 이런 모델들이 정말 상위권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 한국명 아반떼, 뭐 호주명 엘란트라 이런 게 있습니다. 뭐 물론 투싼이나 산타페도 상당히 많이 팔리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 매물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절반 이상이 알로이 휠도 아니고 철로 만든 깡통 휠에 옵션도 거의 없는 차들이죠. 뭐 히팅 시트, 가죽 시트, 뭐 heating steering handle 이런 건 고사하고 오토 에어컨이 아닌 다이얼식 수동 에어컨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처럼 옵션이 좀 적게 들어가다 보니까 고장날 부품도 적어지고 그래도 뭐 그럭저럭 타고 다니는데 불편하지 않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슈가 되는 옵션이 막 덕지덕지 붙은 팰리세이드 같은 차의 잔고장 이슈 같은 게 적은 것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 사람을 상대로 베타 테스트를 한다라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테스트 없이 수출했다가 문제가 생겨서 점유율이 떨어질까봐 한국에서 먼저 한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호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옵션이 있다 한들 별로 팔리지도 않거든요. 토요타에서는 대형 사이즈 에스유브이인 랜드크루저가 있는데 뭐 히팅 시트니 전동 시트니 뭐, 뭐 별의별 잡다한 옵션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이런 모델을 사는 소비자보다는 가죽 시트도 없는 기본 트림을 사는 소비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기본이 팔만부터 시작되는데 가죽 시트가 아닌 기본 천 시트란 말씀입니다. 어차피 같은 엔진에 같은 샤시다 보니까 이 성능을 더 중요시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이런 기본 트림이 많이 팔리는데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옵션 이외에 엔진이나 부품의 내구성 같은 그런 품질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계신 분도 많으실 텐데요. 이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사후 처리 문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는 얼마 전에서야 세타 엔진을 리콜해주고 급발진은 거의 무조건 소비자 과실로 몰아가는 현기차의 태도에 짜증이 나고 실망이 들어 현기차를 사느니 외제차를 산다, 아반떼 값이면 몇백만 더 주고 신형 제타를 사겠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리죠. 그럼 호주나 미국에서의 현기차의 사후 처리는 어떠할까요?
만약 호주에서 그런 짓거리를 했다가는 장사를 그냥 접어야 할 것입니다. 자동차 회사들끼리의 경쟁이 좀 심해서이기도 하겠지만 관련 법이 더 큰 이유라 할 수 있겠죠. 여기 조에즈님의 댓글을 보면 한국에서는 현기차뿐만 아니라 외제차도 한국에서는 에이에스가 별로라고 하셨는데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벤츠에 하자가 있는데 교환, 환불도 안 해줘서 골프채로 영업점 앞에서 차를 부셔버리는 분도 계시고 신차를 받고 한 시간도 안 돼서 시동이 안 걸리는데 이를 제대로 처리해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있죠. 이거는 결국 쪼에즈님 말씀처럼 한국의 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조사 쪽에서 그렇게 버텨도 법적으로 큰 문제가 없으니까 저짓을 하는 게 아닐까요? 미국처럼 징벌적 손해보상이 있어서 리콜을 제대로 안 하면, 혹은 폭스바겐처럼 배기가스를 속이는 제조회사에 몇천억 혹은 조 단위의 벌금을 막 완전히 세게 매겨버리면 과연 이런 짓거리를 계속할 수 있는 회사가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여기 캐나다 정비사 기름보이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호주에서도 현대는 리콜을 잘해줍니다. 결국 사후 처리 문제는 그 나라의 법이 어떤지가 더 중요한 포인트로 보여집니다. 현기차에서 저렇게 배짱으로 나오는 모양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그냥 외제차를 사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결국 법이 따라주지 않으면 외제차를 사도 결국 같은 취급을 받게 될 테니까요. 리콜을 제대로 안 해주거나 숨기면, 혹은 구입 후 육 개월 이내에 첫 서비스도 받지 않았는데 관리 문제도 아닌데 엔진에 하자가 있고 이런데 이런 문제를 처리해주지 않는다면 징벌적 손해보상으로 차값의 한 열 배씩 소비자에게 물어줘야 한다, 이런 법 같은 거 어떠세요? 이런 법이 통과된다면 수입차를 사든 현기차를 사든 억울해할 소비자는 확실하게 줄어들지 않을까요? 결론은 호주에서 현기차는 잔고장이 별로 없고, 어, 아니 아니 잔고장이 별로 없는 차가 주로 팔리고 그런 차가 주로 보이다 보니 제가 그렇게 인식을 하게 되었고, 두 번째로 법이 강하다 보니까 리콜도 잘해주고 사후 서비스도 잘해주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점유율이 엄청 늘어나서 현대 기아차의 판매량을 합치면 토요타의 판매량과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고, 그렇다 보니 현기차에 대한 제 인식은 상당히 제 좋은 편이었고요. 중고차 추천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현기차는 애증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하는 짓이 밉고 노조가 꼴보기 싫어도 현대차 임직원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협력사들에 걸린 일자리는 한국에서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뭐 저꼴을 보면서 애국심으로 현기차를 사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법률 개정 청원 등 바꿀 수 있는 건 좀 바꿔가면서 한국의 산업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래서 미워도 잘 되길 바랄 수밖에 없는 현기차가 호주에서 사랑을 받아가듯 한국에서도 한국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영상에 나온 기사들은 밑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세요. 이상 Mechanic Stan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